그래서 나는 뭐 살아오면서 항상 부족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 부족한 점을 채워야 된다. 그 채우기 위해서는 결국은 성실하고 부지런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나는 하루 일과에 일어나면 오늘 내가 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나는 계획을 세우고 사실 하루 일과를 시작을 하기 때문에 가면서 시작 질문이 이제부터 이야기하는 거예요. 질문 티질이 이제부터. <laughs> 왜? <laughs> 뭔데? <clears throat> 어? 아, 점수를 매긴다면은, 아, 이거, <clears throat> 나는, <laughs> 야, 그거 참. 다시 물어봐야 되겠네. 어? 어차피 편집되는 거 아이가?